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충덩?
<laughs> 오늘은 진짜 오래 참은 메뉴인데 이거 먹으려고 진짜 좀 오래 참았어요. 이거 최고 절정의 더운 시기에 먹으려고. 오늘의 메뉴는 무엇이냐? 바로 냉면인데 일반 냉면이 아닌 육회냉면.
원래 이런 육회 냉면이란 메뉴가 원래 없는 메뉴잖아요.
나도 유튜브에서 처음 봤어.
네, 저도요.
근데 이거 촬영하러 오는데 또 PD는 왜?
네.
저 오늘 카메라맨.
아니, 또 PD 육회 못 먹잖아.
네. 아, 그냥 냉면 좋아해서. Is 그냥 냉면.
Is 물냉만 먹으려고?
비냉 비냉.
아, is 비냉? 아, 오케이. 일단 주문을 바로 해보자고. 소연이 메뉴는 비빔냉면.
비빔냉면.
우린 어떻게 시켜 먹나?
저는 물비냉.
그게 뭐지?
<laughs> 물 하나 비냉 하나. <laughs> 하나인 것처럼.
내가 물어본 거는 육회의 양만 물어본 거야.
네. 아, 육회양. 둘이 그래도 3개 있어야 되지 않아요?
넌 하나만 먹어?
<laughs> 아니, 네.
아, 일단 두 개만 시켜서, 아, 세 개는 시켜야 되겠다.
네. 네, 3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는 좀 적을 것 같다. 세 개는 시켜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주문 주문.
주문. 뭐 안 먹었지?
아, 뭐 안 먹었죠.
뭐 안 먹었지?
아, 안 먹었죠.
왜 그랬어? 뭐 좀 먹고 오지 그랬어.
육회 먹는다길래.
그치.
예.
육회 먹으면 좀 굶고 올만하지.
안에 있는 것까지 다 비워내.
세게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오늘. 반찬이 좀 자극적이어서 맛있는 것 같아.
배고파서 아니에요?
저 학교 앞에 있는 냉면집에 여름만 되면은 줄을 그렇게 서서 먹거든요.
반응해주지 마.
학교 홍보대사님.
맞아.
<laughs> 그 저희 동네도 냉면 줄 서서 먹는 데
반응해주지 마.
아,
있었거든요?
아니, 내 생각에는 육회에
해줘요.
네.
대해서는 학교에 있는지 없는지 모를 거야.
있어요. 회기오프라고.
됐어.
<laughs>
커트. 이거 커트하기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얘가 이거 얘기할 때 내가 쌍욕을 박아버리는 거야.
네. <laughs> 냉면은 수내칙 냉면 못 이기죠. 아,
맞지.
아, 못 이기지, 못 이기지.
알아요?
반응이 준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학교 반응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면도 많은데요?
어디? 넌 제일 조금 준 거 같다.
기다려야겠네.
반찬은 먼저 먹고 있어도 되지 않나?
<laughs>
새콤하네요.
아, 국물이요?
또 꽃?
아.
<laughs> 괜찮아. 똑같은 육수인데. <laughs> 새콤하지?
네, 어우, 괜찮은데?
식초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기다리기 힘들죠?
아.
가위바위보에서 한 입.
아니요?
<laughs> 좋았다.
일단 이거 비빔냉면은 비벼야 되니까 좀 비벼놓읍시다.
아니?
와, 먼저 먹네 찬영이.
어?
나 안 먹었는데 여기 계란 2kg.
계란 안 드셨어요?
이 계란 2kg.
아,
<laughs>
계란 드신 줄 알았는데.
작전 좀 한번 써봤어.
변화구. 아, 이렇게 언제 나와? 배고픈데.
이렇게 안 먹잖아. 냉면 먹고 있잖아 지금.
맛있어요?
저 안 먹었는데요?
안 먹었어요?
무슨 소리야? 카메라에 뭐 촬영에 집중해야 된다고 미리 먹고 있겠다고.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니 그릇 들어? 그릇 들어 어떻게? 정말 침 튀어나올 뻔했어. 저 흘릴 뻔했어. 육회가 왜 오래 걸리냐니까? 어? 계란이 없으셔서 사러 가셨나? 우리
아, 계란 분리 못하고 계시네.
<laughs> 이거. 맞아.
아,
좁혀놔. Cái này hả? À này. 아, 오케이.
<laughs>
아,
알아보신 거예요, 방금?
어.
아, 아, 예.
홀티비 옆집으로 이렇게 맞죠? 오, 클래스!
<laughs>
아이고, 이 정도.
인서트 한번 갈게요.
어.
아직 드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걸 이제 여기에 올린다는 것이죠? 반찬.
반찬.
자, 한 번 더.
아, 침 나와.
그만해. 그만해.
진짜 침 나온다. 와, 이 노른자를 살려야 되는데, 그죠? 오, 착지 좋고.
뭐 요런 느낌?
와, 이 느낌.
이거지.
와, 대박인데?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육회만 하나.
아, 육회 맛만 일단. 아, 아,
달달고소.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진짜. 이 육회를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다들 너무 밑에만 보고 드시는 거 아니에요?
와.
일단 식감은 너무 좋고 부들부들해서 맛은 솔직히 비빔이 세서 조금 죽는데?
와.
조금 생각보다 맛은 괜찮은데 고기를 더 많이 넣어서 먹어야 되나?
아, 육회가요?
빌드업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식감 너무 좋은데요, 저는?
맞지? 식감 괜찮지?
아, 진짜 맛있는데요? 이 육회가 고기가 더 차가우니까 그 식감도 와요. 네. 그게 되게 좋아요.
비빔냉면보다 육회가 더 차가워서 색다름은 확실히 있어.
아,
맞아요.
근데 막 이 비빔냉면에 엄청나게 새롭게 막 맛이 첨가되는 느낌은 아닌데 이 냉면이랑 양념 고기 같은 거랑 싸서 먹으면 맛있잖아. 근데 이 육회에도 조금 달달한 양념이 있어서 그런지 거기까지 맞게? 이런 느낌. 자, 한입 하세요. 한입 하세요. 다 내 거예요.
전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육회 좋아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맛은 아니야. 너무 좋아할 맛이야, 이건.
대박이다.
이런 거 있잖아. 면은 어디 갔냐?
어?
딱 요런 느낌.
좋다. 좋은데요? 숟가락으로?
맛있다. 그 밑에 남는 게 비빔냉면 소스하고 딱 어우러져 갖고 맛있어.
음.
자네 푸파 같은 거 하면 지겠네.
아, 빠르시네요.
이것도 여유롭게 먹은 거야.
아, 진짜요? 안 씹으셨어요?
씹을 게 어디서 부드럽게 다 넘어가는데.
아.
1등.
아.
거의 5분 만에.
아, 맛있다. 반찬 먹어야지 이제. 찬영이가 음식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네.
우리시네. 아, 푸파 지시겠네.
원래 항상 음식 좀 천천히 먹으라 이렇게 혼나는데 <laughs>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근데 좀 뒤쪽 가니까 단점이 있어요.
뭐야?
그 육회 식감이 조금 죽네.
아,
초반에는 육회가 면을 잡아먹었으면 나중엔 냉면이 육회를 잡아먹네.
거꾸로 되지.
예.
음.
한 접시 정도는 또 그냥 육회 그대로 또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아,
어?
냉면 아니에요?
맛있다.
와, 아, 진짜 시원하다.
맞지? 맞지?
예. 그 시원 쫄깃쫄깃 이 맛이 너무 좋아요.
근데 솔직히 가성비는 너무 안 좋다.
근데 육회 비빔밥이나 육회 냉면 시키면 솔직히 이만큼 나오잖아요.
그건 맞지?
예. 이 비주얼이 너무 땡기면 저는 해볼만 하다 하는데요. 밥 먹으러 가야죠.
식사하셔야죠, 이제.
<laughs>
그 옆에 내가 아는 토스트집이 하나 있는데
네.
와, 맛있겠다.
네.
약간 그 길거리 감성으로 팔아.
아, 길거리 감성이요?
그것도 촬영해야겠는데요?
나온 김에 너무 뽕 뽑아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니?
요즘 날씨 덥잖아요. 한 번 나온 김에. <laughs>
이제 냉면 먹었으니 이제 밥 먹어야지.
아, 시원하다. 사실 고기 먹기 전에 인당 한 접시씩 딱 먹고 시작해야 되는 육회가.
그냥 호로록 이렇게.
이 육회 같은 걸 고기 먹기 전에 여러 명이 한 3명 정도 와서 이렇게 먹으면 눈치 보냐고 별로 안 먹거든.
아.
한 젓가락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고 딱 그 육회 이제 거의 물 생겨갖고 맛 없어져. 근데 1인 1접시로 먹잖아? 그럼 가볍지 그냥. 내 거니까. 나만 다 먹으면 되니까.
그 어릴 때 남자들끼리 이런 거 육회 하나 시키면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는데 다들 불편해서 안 먹어 하니까 이렇게 냉큼 이렇게. <laughs> 자꾸 이런 식으로 안 먹을 거면 내가 다 먹는다고.
그래서 너랑 나랑 이렇게 됐나 보다.